자, 문제에선 세 자연수 중에 가장 큰 수를 구해달라고 했죠. 그래서 세 자연수 중에 가장 큰 수를 제가 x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큰 수가 x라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잖아요. 예를 들어 x가 십이라고 해보면 연속하는 세 자연수는 구랑 팔이 되어야겠죠. 그러면 다 어떤 수에서 일을 빼고 어떤 수에서 이를 빼주면은 팔이 나오고 구가 나오죠. 근데 연속하는 세 자연수를 모두 이렇게 더했더니 그게 곧 삼십구가 됐다라는 뜻이 됩니다. 그러면 동류항끼리 계산을 해준다면 삼 엑스 마이너스 삼이 사십이가 되기 때문에 삼을 이항해 본다면 삼 엑스는 사십이 플러스 삼이니까 사십오가 되겠죠. 여기서 양변을 삼으로 나눈다면 x의 값을 십오로 구할 수 있겠네요. 정답은 오 번.